수급이 보인다 시간입니다. 원래는 저희가 수요일에 인사드렸던 코너인데요. 이번 주만 좀 특별하게 금요일로 뺐습니다. 아시죠, 여러분? 이 수급이 궁금한 지금 내가 보유한 혹은 매수할 종목들에 대해서 지금 문자 혹은 YouTube 채팅창을 통해서 상담 종목 보내주시면 실시간 수급으로 이 종목의 방향에 대한 이야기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시각 꾸려주시는 분이죠. 이상준 소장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지금 수급 상담 많은 참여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주 수급 동향부터 파악을 좀 해볼게요. 제가 떠올리기에는 한 주간 IT 대형사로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온 게 무척 반갑게 느껴졌어요.
하이닉스. 예, 특히 하이닉스고요.
네, 하이닉스, 삼성전기 이런 종목.
제가 원래 이제 수요일날 방송을 하게 되는데 이번 주만 이제 금요일날 하고 다음 주부터는 수요일날 계속 합니다.
네.
근데 수요일날 하게 되면 월요일, 화요일 이틀 것만 수급을 놓고 하니까 조금 정체가 조금 파악하기 어려웠는데 이번 주에는 나흘치 코스피 동향을 먼저 살펴보면은 두 종목 정도가 딱 들어옵니다.
그쵸. 네.
SK 하이닉스, 삼성전기 두 종목에 대해서. 근데 공교롭게도 이 두 종목은 오늘 수급 흐름 추정치를 보면은 외국인은 사고 있는데 기관은 팔고 있고 엇비슷하게 이렇게 좀 엇갈리고 있어요. 근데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골드만삭스에서 사실은 제일 먼저 세계에서 최초로 작년 8월에 반도체 경기 나빠진다 이렇게 전망을 했었는데 올해 8월에는 이제 반도체 경기 바닥 찍고 돌아선다 이런 보고서를 또 냈었습니다.
네. 네.
뭐 그런 영향으로 반도체 주식은 좀 추가적으로 상승 개연성이 높다고 보여지고요. 4월 고점 돌파를 좀 시도하고 있는 모습이고, 삼성전기 하면은 딱 생각나는 게 공매도에 멍든 종목이잖아요. 이제 쇼커버가 좀 들어온 것 같고 MLCC 관련해서도 지금 바닥을 찍었다, 3분기 바닥이다, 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다음으로 이제 코스닥 동향을 살펴보면은 한 종목이 눈에 탁 들어오는데요. 파라다이스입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중국 관광객 관련주들을 좀 잘 살펴봐야 되는데요. 원인이 뭐냐면은 일단은 중국에서 소비 진작에 나선 거, 이게 이제 한 가지가 있고, 두 번째는 전 세계에서 지금 가장 강한 통화가 어딜까요?
네.
엔화죠.
에너지요.
중국인들이 일본 가기 부담스럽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홍콩을 갈까요? 홍콩 못 가죠. 그래서 그 관광객들은 대만 아니면 한국으로 오게 되는데 8월부터 대만 여행 금지령이 내렸어요. 그래서 관련주들이 요새 수급들이 조금 회복이 되고 있고, 그래서 이제 뭐 그 면세점이라든지, 면세점은 호텔신라 같은 경우는 그 기관 수급이 좀 좋아지고 있고, 뭐 면세점, 화장품, 카지노, 그 중에서도 카지노 수급이 가장 좋아 보이는데 그 중에서도 파라다이스 수급이 가장 좋아 보이고 이번 주 쌍끌이 하고 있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이번 주 수급 이슈로는 공매도 얘기를 좀 해볼게요.
네.
8월 달에 이것저것 8월 5일, 6일 완전히 시장이 완전 휘청했었는데 내내 어려웠던 이유 중에 하나가 공매도가 너무 많았기 때문이에요. 공매도의 흐름을 파악하려면 이제 크게 지표를 두 가지를 보는데, 첫 번째 지표는 전체 거래에서 차지하는 공매도의 비중을 살펴보는데요. 제 차트가 준비가 됐네요. 파란 선이 이제 코스피고 빨간 선이 코스닥인데 8월 달에 어마어마하게 늘었죠. 전체 거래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근데 9월 달 지금 며칠 지나진 않았지만 휙 꺾이고 있어요.
네.
그렇다면 이제 공매도, 그러니까 시장을 교란하는 행위가 9월에 좀 멈춰지지 않을까 좀 이렇게 기대를 해보고, 첫 번째 지표가 이거고, 두 번째 지표는 뭐냐면은 시가총액에 비해서 공매도 잔고가 어느 정도 있는지 시장 전체적으로도 그렇고 종목으로도 그렇고.
네.
근데 이 지표는 단점이 있어요. 시간이 늦어요. 그러니까 그 공매도 거래 비중은 오늘 지금 파악한다면 어제 기준이거든요. 근데 공매도 잔고 비중은 시가총 대비 공매도 잔고 비중은 오늘 기준으로 본다면 화요일 기준이에요. 그 시차를 잘 감안해서 보시고요. 공매도 잔고 상위 종목들은 거의 변하지 않습니다. 근데 어떻게 변했는지 그중에서도 셀트리온이 좀 9월은 며칠 안 됐기 때문에 7월 말에 비해서 공매도 잔고가 많이 줄었어요. 관심 가져야 되는 종목입니다. 삼성전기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안타까운 게 코스닥 바이오주들은 공매도 잔고가 오히려 지금 늘어나 있습니다. 물론 이제 9월 3일자 기준인데, 근데 이제 역설적으로 얘기하면은 이게 숏커버가 들어오게 되면 또 무섭게 들어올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계속 수급 상황에는 좀 집중을 해야 될 텐데 아직까지는 바이오주는 좀 공매도 숏커버가 움직임이 아직까지는 좀 파악이 되지 않고 있다. 좀 이렇게 좀 추정할 수 있습니다.
코스피 쪽에서 공매도 잔고 상위 종목은 뭐 매번 올리는 종목들이 이름을 올리네요.
그 종목들인데, 근데 이제 그게 공매도 잔고가 어떻게 변했는지를 좀 확인해야 되는데 문제는 시간 차이가 좀 있었고 그게 좀 답답합니다.
네.
참고로 이 자료들 보시려면은 거래소 KRX 홈페이지 가시면은 항상 매일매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저희 수급 종목 상담들이 많이 접수가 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가장 먼저 올려주신 종목이 컬러레이입니다. 컬러레이 봐주셔야 되고요. 모베이스, 아이에이, LG전자 막 줄줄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컬러레이어, 저는 굉장히 좀 생소한 종목이네요. 시가총액이 그렇게 큰 종목은 아닐 것 같고요.
네.
이 종목 오늘 딱 보이는 게 거래가 굉장히 부진해요. 평소 거래의 한 60% 정도 거래가 되고 있고요. 주가도 지금 약세인데 이렇다하게 이렇게 수급 데이터는 잡히는 게 없습니다. 지금 기관 매도로 잡히는데 기관보다는 아마 저희 세력 매도일 것 같아요. 세력 매도, 좀 큰 손 매도일 것 같은데 소폭의 매도라고 있고 시장 관심권에서 좀 오늘 좀 밀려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 종목이 아이에이 들어와 있습니다. 아이에이 한번 보도록 할까요? 오늘장에서 아이에이 같은 경우는 네, 제가 지금 HTS가 안 되네요. 네, 소장님 걸로 볼까요?
예. 아이에이가 오늘 주가는 강보합 정도고 이 종목도 역시 거래가 평소에 한 80% 정도 거래가 되고 있고 수급 데이터가 거의 잡히는 게 없어요. 기관 데이터로 좀 잡히고 있는데 이 종목도 뭐 기관 매매가 많은 종목은 아닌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조금 그 긍정적인 게 데이터는 굉장히 적은데 수급 차트 이렇게 보시면은 파란 선이 이제 그 기관 추정치거든요.
네.
매도에서 매수로, 기관일지 큰 손일지는 정확히 모르겠어요. 시총 작은 종목들은 약간 그게 좀 혼동이 나옵니다. 근데 어쨌든 요 주체가 지금 매도하다가 소폭의 매수로 좀 돌아섰다는 거. 그 주가도 좀 따라서 움직이죠. 약보합으로 움직이다가 좀 강보합 정도로 좀 돌아선 이런 모습.
좀 막판까지 조금 힘내서 좀 올랐으면 좋겠네요. 예.
최근에 뭐 거래량이 그렇게 많은 종목이 아니었는데 한 번씩 실리고는 있었네요. 아이에이 지금 1% 이상 상승 기록되고 있고요. 기관 수급 돌아선다 말씀 주셨습니다. 자, 모베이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베이스도 굉장히 빠르게 접수를 넣어주셨는데요. 올해 7,900원에서 지금 4,700원대까지 많이 떨어져 있네요.
모베이스 오늘도 주가도 약보합이고 일단 외국인 매도 데이터가 좀 잡히고 있네요. 거래는 이제 평소 수준이고, 아유, 오늘 흐름은 좋지 않습니다.
아이고, 왜요? 네.
지금 그 빨간 선이 이제 외국인 추정치인데요. 외국인이 시간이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이게 좀 줄어야 되는데 계속 늘어나고 있잖아요.
흘러내리네요.
오늘 수급 흐름은 전체적으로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모베이스, 네. 오늘장만 봤을 때는 수급 상당히 좀 부진한 상황이다 말씀 주셨고요.
근데 뭐 거래를 많이 실은 상황은 아니기 때문에 의미 있는 수급 변화라고 보기는 어려운데 다소간 좀 부담이 되는 좀 상황이다. 좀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종목은 좀 커요. LG전자입니다. 이파 2019 이슈도 있고 또 LG전자 뭐 새로운 스마트폰 얘기도 들리는데요.
요새 IT주들이 오늘 뭐 수급 흐름이 뭐 거의 보시면은 강도를 표시한 건데요.
오늘은
거의 이 중심선에서 거의 변화가 없죠. 매도는 하고 있는데 뭐 적극적으로 매도하고 있는 건 아니고 최근 그 데이터를 보더라도 외국인이 어제까지 나흘 연속 팔았는데 오늘까지 닷새 연속 파는 좀 뭔가 좀 저는 LG전자를 개인적으로 좀 굉장히 좋아하는 종목이고, 예, 저는 폰도 LG전자 갖고 있는데 <laughs> 거래도 오늘 부진하고 IT주 중에서 요새 좀 관심을 정말 못 받고 있는 종목이에요.
저도 좋아하는데.
근데 LG전자 특성이 또 작년에 그 좀 안 좋은 기억이 상반기엔 그래도 좀 다 되다가 하반기에 좀 주가가 꼬꾸라진 좀 이런 그 상황이 벌어졌었거든요. 좀 대형 IT들 좀 요새 좀 매수세가 들어오는데 LG전자 좀 들어왔으면 좋겠지만 오늘의 수급 상황은 별로 not good 정도로 좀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LG전자 수급 지금 화면 확인하신 분이 맥이 없다 이렇게 <laughs> 의견을 주셨는데, 네.
정확히 제 그 표현하신 분이 정확하게 표현하신 것 같아요. 저 오늘 좀 속된 말로 얘기하면 좀 수급도 매가리가 없다 좀 이런 <laughs> 예.
정확히 그 표현을 써주셨는데 제가 차마 방송에서 <laughs> 네.
방송 그 표준어가 아닌가요? <laughs> 예,
<laughs> 그래서 네, 맞습니다. 그게 적절한 표현이었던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다음은 동진쎄미켐 보겠습니다.
동진쎄미켐 아침에 수급이 좋았었는데요. 한번 좀 볼까요?
올 한 해도 나쁘진 않았었어요. 저 올라온 게.
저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종목인데요. 아, 수급이 좀 변화가 있네요. 거래가 일단 충분히 실리질 않고 있고요. 기관 사고 외국인 팔고 좀 이런 양상이에요. 큰 손이 좀 팔고 있는 양상이고, 동진쎄미켐은 소위 이제 그 시가격 관련해갖고 일본 관련해서 이제 그 무역 도발 관련해서는 일본으로 꼽히는 종목이잖아요. 근데 좀 현재는 그렇게 좀 크게 모멘텀을 찾지는 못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수급상으로도 어제 양봉이 나왔는데 오늘은 수급이 연속성이 좀 부족하고 무엇보다도 어제 그렇게 좀 그 양봉이 하나 나왔으면 오늘 거래 실리면서 좀 힘있게 뻗어줬으면 좋겠는데 거래도 평소의 거래의 80% 정도, 기관 매수세는 잡히고 있는데 외국인은 지금 매도가 추정되고 있고 현재는 좀 수급상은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뭐 지금 거래가 좀 부진하기 때문에 주가의 악보합인데 글쎄 뭐 여기서 지금 의사결정, 매매 의사결정을 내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갖고 계신 분들은 좀 들고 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하, 네, 동지세미캠 답변 주셨고요.
예.
문자로도 들어왔어요. 솔리드입니다.
솔리드는 최근에 수급이 좋았었는데 오늘 수급이 아까 제가 보기로는 조금 안 좋았던 종목으로 기억하는데요.
어제 외국인 기관 동반 매도도 좀 강하게 나왔었어요.
오늘도 솔리드 있네요. 오늘 기관 매도 데이터가 잡히고 있네요. 솔리드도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종목인데 그 기관 매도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가 지금 조금 전 방송 시작한 이후일 것 같은데 기관 매도 규모가 조금 줄었죠. 그러면서 주가도 약간은 좀 고개를 드는 중앙선에서 이제 그 부하까지 지금 그 다시 좀 좁히는 이런 모습인데 뭐 수급 좀 계속 좀 그 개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종목 역시 오늘 의사결정을 매매 의사결정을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종목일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은 뭐 성급한 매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다음 주쯤 다시 흐름을 한번 보고 체크하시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스튜디오 드래곤도 문자로 들어와 있는 상황이에요.
스튜디오 드래곤이요.
네, 최근에 기관 수급은 좀 나아지는 흐름인데 좀 올랐으면 좋겠어요. 아스달도 하고 이러는데 다시.
오늘 수급을 한번 좀 볼까요? 오늘 주가는 약보합. 아이고, 오늘도 수급이 안 좋네요. 오늘 그 문의하신 종목들은 대개 다 거래가 상당히 부진한 종목들입니다. 70% 정도 거래가 실리고 있고요. 오늘 기관 외국인 매도 데이터가 잡히고 있는데 외국인 매도 데이터가 잡히고 있네요. 최근 데이터를 보더라도 기관은 꾸준히 사고 있는데 외국인은 그 좀 주식을 계속 파는 양상. 그래서 외국인 움직임이 조금 개선돼야지 주가도 어떤 좀 모멘텀을 찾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관이 좀 또 오늘은 최근에는 좀 그 매수 데이터가 제법 잡혔는데 오늘은 현재는 소폭이지만 매도 데이터가 잡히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수급 상담 종목으로 도와드렸고요. 이제 전체적인 시장 수급평과 또 전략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 딱 느끼셨을 때 수급평 어떻게 하실 수 있을까요?
종목 선택 폭이 좁아졌다 이렇게 느껴요. 왜냐면은 8월 5일, 6일 완전히 급락을 했었는데 그 이후 그 직전 그 시세로 지금 복귀가 됐잖아요, 이 지수가.
네.
그렇게 되면 이제 본격적인 진짜 게임이 시작되는 건데 오늘 시장의 특징은 코스피가 강보합인데 상승 종목 수가 굉장히 줄어들었어요. 하락 종목 수가 많이 늘어나서 하락 종목 수가 더 많고 수급 역시도 그렇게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지금 뭔가 좀 반전을 모색하는 국면이고 어제 저는 굉장히 반가웠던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거래대금이 양시장 합쳐서 10조 원을 넘어갔어요. 근데 이 9월 2일만 하더라도 6조 원밖에 안 됐었거든요. 진짜 바닥 중에 바닥이었는데 거래가 늘어났다는 건 반가운데 연속적으로 늘어나야 될 것 같고, 근데 오늘은 어제만큼 거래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만약에 어제 거래 증가세가 오늘 그리고 다음 주까지 좀 이어진다고 하면은 뭔가 시장도 한 단계 level up을 시도하는 시장이 될 것 같다. 그래서 거래를 보고 시세 판단해야 될 것 같고, 아직은 뭐 거래 증가는 미리 예단하기는 좀 어렵는데 시그널 하나 나왔지만 조금 더 확인하게 될 때까지는 여전히 종목은 좀 빠르게 움직일 수 있는 슬림한 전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 수급을 놓고 봤을 때요. 지금 종목 선택의 폭이 많이 줄어들었는데 그래도 가는 종목이 간다라고 생각했을 때는 어느 쪽에 집중을 해볼 수 있을까요?
저는 관심 가지고 있는 쪽이 일단 뭐 반도체 관련주들은 하이닉스 대형주 중에서는 뭐 그런 종목들, 그리고 아까 수급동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수급을 열심히 봐야 되는 종목이 중국 그 관광객 관련주들.
네.
사실 뭐 조금 얘기를 길게 하면은 호텔신라 같은 경우는 따이공이 막 많이 사면서 매출, 아니, 이익 전체는 늘었는데 이익률이 줄어들었다.
네.
이래갖고 못 올랐거든요.
네.
근데 제 관점으로는 이익률이 뭐가 중요하냐, 이익의 총량이 중요하지. 전 그런 생각이에요. 그래서 그런 종목도 관심 갖고, 제 관심 종목 1번은 요새 좀 파라다이스입니다. 근데 좀 수급이 워낙 좋고 실적도 일단 잘 나오는 상황인데 문제는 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눌림목 공략 이런 종목 쪽으로 좀 집중을 해보시면 어떨까 추천을 드립니다.
파라다이스. 8월에 상승했던 파라다이스, 일본 drawback이 안 줄고 중국 drawback 증가에 대한 기대가 높기 때문에 지켜보자 이런 의견들이 요즘 많이 나오네요. 여러분도.
한 종목만 요새 수급 좋은 종목 한 종목만 더만 들으면은 하이트진로 같은 종목도 많이 올랐잖아요.
저희야 좋죠.
근데 요새 박민영 앵커는 요새 술을 못 드실 것 같은데 3연타석 지금 워낙 좀 좋아지고 있고 실적이
네. <laughs> 테슬라, 태진아, 네, 그러더라고요.
요새 뭐 테슬라라는 용어도 나왔잖아요. 근데 신제품 나오는 게 세 개가 지금 뻥뻥뻥 히트를 쳤고 점유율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실적 좋아지는 회사들은 일단 관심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음식료주 중에서도 몇 종목들은 실적이 좋은데 그런 종목들도 관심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왜 매번 같은 종목군 이야기하나 시청자분들 의아해하시겠죠. 근데 여러 시각이 계속 좋다라고 모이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주가도 잘 갔고요. 저희가 그 종목을 반복적으로 언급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잘 참고하시면서 수급 기대주들 점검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더 힌트 이상준 소장님과 전략 챙겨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